감옥에 간 적이 없습니다. 있다고니까 이게 여의도 카르텔이 이게 해소가 되겠냐고요, 이게. 우리나라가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이게 사모펀드 카르텔이 이게 척결이 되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는 세 번째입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건에 관해서 유죄가 나온 거거든요. 이거야말로 용서할 수 없는 극악한 범죄입니다. 이게 지금 조명이 안 되고 있어요. 이게 사모펀드 카르텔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고, 지난 민주당 정권 때 사모펀드가 이제 여의도에서 기승을 부리고 그러면서 여의도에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만들어낸 원흉으로 자라나게 만든 결정적인 역할을 조국 그때 당시에 민정수석이 사실 한 겁니다. 조국의 유재수 감찰 무마는 사모펀드가 한국 정치를 유린케 하고 금융 피해자를 양산한 극악무도한 범죄라는 거예요. 이때 제대로 조국이 감찰하는 이 건 관련해서 제대로 이제 싹을 잘랐으면 그 이후에 라임, 옵티머스, 디스커버리 펀드 같은 그런 사모펀드 불법 범죄가 없었을 거고, 그러면은 그 관련해서 거기 피해자들 한둘이 아니잖아요. 수조 원이 그 돈이 묶여갖고 손해 피해를 보신 거잖아요. 그분들이 피해를 안 봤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홍콩 H지수 1S 같은 사태 같은 것도 없을 수 있었을 겁니다. 먼저 이제 민정수석 비서관이라는 이제 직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민정수석 비서관이 뭐냐 하면 이게 이제 사정기관들의 사정기관입니다. 국세청, 검찰 그런 부분들을 통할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데가 민정수석이에요. 사정기관들을 사정하는 권력의 가장 중요한 요건인 인사권과 사정권을 둘 다 행사하는 자리가 바로 민정수석입니다. 그 막중한 역할을 조국 민정수석이 맡았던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이 대통령제에서 이제 실세는 민정수석 비서관하고 그 다음에 비서실장이에요. 조국하고 임종석이 문재인 정부의 사실은 핵심 실세였던 겁니다. 핵심 권력자였던 겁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 폐지됐는데 왜 폐지했냐? 사정기관의 독립성 확보를 위해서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고 그래서 폐지했고, 이게 조국의 그 월권 행위하고 사실 관련 있는 겁니다.
음,
이게 여기 보면 2023년 2월 3일 서울중앙지방법원 제21-1 형사부 판결 선고문을 보면 유죄 부분이 징역 2년 실형의 추징금 600만 원인데 1번 자녀 입시 비리 공소 사실 중에서 조원의 충북대 법전원 지원과 관련한 최강욱 명의 인턴 활동 확인서 위조 및 행사 부분은 제외한 나머지 전부.
음,
2번이 조민의 장학금 명목 금품 수수와 관련한 청탁금지법 위반, 이게 금액이 600만 원이고요.
세 번째, 유재수 감찰 무마와 관련된 특별감찰반 관계자들에 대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게 가장 악랄한 범죄 행위라고요. 앞에 두 개는 봐줄 수 있는 문제예요. 나도 accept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요. 이거는 억울하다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나도 동감할 수 있지만 이 세 번째 유재수 감찰 무마와 관련한 특별감찰반 관계자들에 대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는 절대 용서할 수 없는 극악무도한 범죄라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다음 보시면 2017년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일하면서 금품 수수 혐의로 특별감찰반의 감찰을 받고 있었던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의 감찰 중단을 지시한 혐의.
네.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고요. 2020년 1월 22일 날 기사입니다. 여기에 유재수 사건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 우선 유재수 씨 개인 비리. 유재수 씨 개인 비리는 뇌물수수, 수뢰 후 부정처사, 청탁금지법 위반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가 청와대 감찰 중단이 유 씨에게 날개를 달아줘서 부산시 정무부시장까지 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찰 중에 이게 이제 비리 사실이 있는 거를 파악이 돼서 그래서 나갔으면 그러면은 어디 조용하게 짱 박혀 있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전문위원 하다가 그 다음에 정무부시장까지 했다는 거예요. 승진에 승진을 거듭한 거 아닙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요. 근데 이게 있었다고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사모펀드가 지금처럼 악성화, 악랄하게 만든 원흉이 됐던 사건이라는 겁니다. 감찰 중단을 위해 이른바 부산, 울산, 경남 친문계 핵심이라는 인사들이 적극 나선 정황이 드러났다.
그 감찰 중단을 지시한 목적은 뭐죠?
친노 친문 세력들이 그 사모펀드 세력들한테 정치 자금을 받아서 그거 갖고 정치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친노 친문 세력들이 결국은 조국한테 이거 우리가 돈 받아서 썼는데 이거 밝혀지면 이게 큰 권력 큰 비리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위험해지니까 이거 중단시켜라 라고 조국한테 부탁했는데 조국이 그 부탁을 들어줬다는 겁니다. 친노 친문이 사모펀드 카르텔하고 공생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조국을 시켜서 이 감찰을 중단하게 한 거예요. 검찰 공소장을 보면은 김경수 경남도지사, 윤건영 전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등이 당시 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에게, 이 김경수하고 윤건영이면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중 핵심 아닙니까? 그 두 사람이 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에게, 이 백원우가 누구냐면 노무현 대통령 장례식 할 때 이명박 대통령한테 막 소리 질렀던 야, 이 새끼야, 네가 여기서 왜 문상한다고 나 해갖고 입 틀막 해갖고 쫓겨났던 그 사람이 바로 백원우입니다.
음,
그런데 이 새끼가 이런 짓 하고 말이야. 개새끼가 진짜. 유국장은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 함께 고생한 사람. 현 정부 핵심 인사들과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봐달라 해서 봐줬다는 겁니다. 백 전 비서관이 민정수석이던 조 장관에게 노무현 정부 인사들이 유재수가 자신들과 가깝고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라고 하니 봐달라고 한다. 그게 아니고 자신들과 가깝고 자신들의 돈줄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사모펀드의 돈을 친노 친문 세력들한테 연결해줬던 역할을 한 사람이 유재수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감찰을 중단하라고 한 거라고요. 그래서 2017년 10월에 사안이 중대하니 감찰을 진행하라 라고 지시했던 조 전 장관이 이런 청와대 쪽 인사들의 얘기를 듣고 두 달 뒤에 감찰 중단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검찰 공소장을 보면은 친문 인사들의 유씨 규명 활동 배경에는 우리 편이라는 정서가 깊게 깔려 있는 게 아니고 얘가 돈을 많이 지원해줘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에서 거의 9년 동안 친노 인사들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 곁에서 청와대 이제 뭐 행정관이나 뭐 이렇게 정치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직업이 없었을 거 아닙니까? 돈을 못 벌었을 거잖아요. 그 돈을 누가 뒷돈을 대주는 사람이 있었을 텐데 그 돈들이 다 사모펀드 쪽으로 나왔고 그걸 연결해 준 사람이 유재수예요. 그런데 그 유재수가 어떻게 됐냐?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잖아요. 뇌물수수하고 한 거니까. 뇌물 준 애들 이제 비위 관련해갖고 다 이제 들어주고 한 것도 다 드러났으니까 그러면 되게 오래 살 것 같잖아요. 얼마 살았냐면은 감옥에 간 적이 없습니다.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2021년에 풀려났습니다.
음,
있다고니까 이게 여의도 카르텔이 이게 해소가 되겠냐고요, 이게. 이화전기 상장 폐지됐던 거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그 이화전기 관련해서 손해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잖아요. 그 이화전기의 그 대표이사가 배임 횡령으로 구속됐다가 지금 보석으로 풀려났어요. 슈퍼카 몰고 다닌다고 지금. 고급 그 헬스클럽 헬스하러 다닌다고요, 지금.
아, 네.
그 이화전기 주주들은 지금 그 생돈 날려갖고 지금 고생고생 개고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렇습니다. 이러니까 이게 사모펀드 카르텔이 이게 첫 길이 되겠습니까? 이게 유재수의 혐의가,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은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 재직 시절입니다. 금융위원회라고요. 금융위, 금감원이 이런 식으로 사모펀드 애들하고 다 결탁돼 있다고요. 그러면서 그 돈 어디 갔다고요? 민주당 애들한테 갔다고, 친노 친문 애들한테 주로 갔다고. 기업들의 각종 편의 제공을 요구하며 갑질을 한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2017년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조사를 받았다. 이 과정에서 휴대전화 기록 등을 통해 비의혹 사실이 사실 확인되었으나 유재수 씨는 자녀들의 유학비와 관련하여 본인의 해외 계좌 거래 내역 제출을 요구받은 후 휴직계를 제출하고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에서 너 비위가 있다 해갖고 조사를 들어갔는데 조사하다가 아, 조사 안 받을래 하고 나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징계를 하는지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징계가 아니고 민주당 금융전문위원으로 승진돼 갔었다고요. 왜 금융위 전문위원으로 승진돼 갔겠습니까? 그래야지 이 사람이 입을 검찰 가서 안 불게 민주당 의원들이 옆에 두고 관리감독이 가능하니까요. 그러다가 나중에 오고더니 부산시장 됐을 때 정무부시장으로 갔단 말입니다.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있었다고요, 이게.
어, 그러니까 그 감찰과 조사라는 게 사실 필요할 때 정말 필요한 건데, 예, 그거를 이제 무마를 하고 나서 이렇게 대우를 해줬다는 부분들이 분명히 그 안에는 카르텔이 있다라는 어떤 합리적인 의심?
<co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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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합리적인 의심 말고 내가 이 내용 다 알아요. 내가 다 안다고. 내가 다 그 역사적 현장에 다 있었던 사람이라고. 내가 자신 있으니까 한 얘기 아니야.
오늘 핵폭탄급이네요. 정말 대박 내용입니다.
현재 유재수 씨가 받고 있는 뇌물 혐의가 주로 사모펀드 운용사 등 금융기업부터, 사모펀드로부터 받았다고요. 보세요. 사모펀드 운용사로부터 받았다고요.
그러면 지금 저는 궁금한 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그 부분에 대해서 유죄를 받은 거잖아요.
예. 받았습니다.
그러고 지금 이제 총선에 지금 데뷔를 하고 지금 정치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그 유죄 받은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감옥 가죠. 대법원 판결 나면 감옥 가죠. 원래는 20,
대법원 판결이 언제 나는 거죠?
뭐 시간 좀 걸리겠죠, 뭐. 예, 예. 아니, 그거는 20 나오면 원래 그 구속이에요. 구속 다 한다고. 걔만 풀어줬다고. 왜 그러냐고, 진짜. 아니, 법원은 미친 것 같아, 정말. 아니, 2심에서 징역형 받았는데 풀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지금 이거 대놓고, 뭐, 조국 보고 신당 만들라고 편히 봐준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아니, 법의 형평성이 있어야지.
좀 위험하신 것 같습니다. 보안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아닙니다. 아, 들어와, 들어와. 얼마든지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이.
난 자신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압수수색 당하시고 무슨 일이 있으셨던가요? <laughs> 그런 댓글도 많아요.
민주당이 압수수색 났다고, 민주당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민주당 공격하는 거 아니냐고. 윤석열이 압수수색 한 게 아니고 민주당이 압수수색 한 거라고, 이 등신들아. 나를 압수수색 났으면 그 정도는 니들이 각오했어야 될 거 아니냐고. 계속하겠습니다. 예, 예.
네.
4,700만 원이에요. 총 받은 게. 4,700만 원이면 안 많은 것 같잖아요.
네. 아, 네.
4,700만 원이 아니고요. 수사를 중간에 덮어서 금액을 줄여서 4,700으로 맞춘 겁니다, 이게. 5천만 원이 넘어가면 이게 이제 특가법상 뇌물죄로 적용이 돼서 빼박이에요.
네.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검찰에서 인위적으로 이 금액을 4,700으로 줄여준 거고요. 그 검찰이 그렇게 해서 줄여준, 이 검찰은 윤석열 검찰이 아니고 이성윤 검찰입니다.
이성윤 검찰이 이렇게 해서 줄여주게 한 데는 전 민주당 정부의 이런 입김이나 이런 것들이 뒤에 작용한 거라고요. 이게 4,700만 원만 받았을 리가 없다고요. 이게 축소 수사한 거라고. 이것도 4,700만 원조차도 뇌물 혐의에 자녀 유학비가 빠진 것을 두고 뇌물 금액이 5천만 원을 넘는 경우에 징역 7년 이상 1억 원을 넘는 경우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특가법 가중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검찰이 일부 봐준 것 아니냐 의혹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의혹이 아니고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이에도 동생의 취업 청탁, 자신이 집필한 저서를 강매한 정황, 아들의 인턴십을 청탁한 정황 등이 현재 유재수 씨가 받고 있는 주요 혐의됩니다. 극악한 거는 유재수가 저지른 거 다 저질렀어요. 이게 제 질 자체가 정말 극악무도하고 더러운 거잖아요. 근데 봐줬다고. 집행유예 풀어줬다고. 미친 것들이지 이게. 그 뇌물은 항상 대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대가가 뭐냐 하면 해당 기업들이 금융위원장 표창을 받을 수 있도록 편의를 봐주었다는 겁니다. 금융위원장 표창 받는 게 뭐 그게 대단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다. 2019년 11월 22일 날 유재수가 장사하듯 금융위원장 표창장 발급했다. 관련 규정에 따르면 금융위원장이나 금융감독원장에게 표창을 받은 업체는 추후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제재를 받을 사항이 되더라도 그 수위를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국세청에서 국세청장의 표창장을 받으면 세무조사가 면제가 돼요. 같은 맥락입니다, 이게. 그래서 사모펀드 운용사들한테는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사모펀드 운용사들이 불법과 비리를 막 밥 먹듯이 저지르는데 표창장을 받아놓으면 나중에 경감이 돼서 약해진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 표창장 준 데는 저 표창장 받았으니까 우리 저기 금감원장님하고 잘하는 사이네, 금융위원장님하고 잘하는 사이네. 조사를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받는단 말입니다. 그 역할을 유재수가 한 거예요. 근데 이게 4,700만 원짜리겠습니까, 이게. 47억, 470억짜리일 겁니다, 이게 분명히. 안 파봤다고, 안 파봤다고, 이거를. 왜 안 파봤냐? 조국이 뒤에서 뒷배봐줬으니까 조국이 그 역할을 한 거라고요, 이게. 그런데 이게 지금 문제가 깨끗하다고. 깨끗은 개뿔이 깨끗해, 진짜. 또 지난 2016년 금융위원장 표창을 받은 사모펀드 운용사 대표가 유 부시장이 금융정책국장 재직 당시에 정책자문기구인 금융발전심의회 위원회 위원으로 위촉됐다. 이게 지금 3%하고 3% 관련된 애들이 표창장 받고 무슨 위원 위촉되고 하는 그거하고도 똑같아요, 지금. 똑같이 돌아간다고, 이게. 이 사건을 처음 공개한 게 김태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실 특감 반원이고요. 이 사람이 요번에 그 강서구청장 선거 나와서 떨어진 그 사람입니다. 여기 감찰 중단 후에 유재수가 금융국장직을 퇴직하고, 이게 지금 비리가 있어서 퇴직한 거잖아요.
네.
감찰한다는데 감찰 안 하겠다고 싫다고 사표 냈다는 사람, 낸 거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더불어민주당 정무위원회 수석 전무위원 옮기는 겁니다.
승진한 케이스 이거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다고 지난 정부에서. 그리고 오거돈 부산시장이 지방선거에 당선된 이후에 부산시 경제부시장으로 갔다는 겁니다. 감찰까지 받은 고위공무원이 승진과 다름없는 고위직으로 영전을 거듭한 것을 두고 현 문재인 정부 실세들과 유재수의 친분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했다. 아니 친분 있는 건 다 알아. 세상 사람들이 다 안다고. 뭐 의혹을 제기하기는. 옛날 문재인 정부 때부터 이 사람 되게 중용받던 사람인데.
어.
감찰 중단부터 이후에 거듭된 영전까지 모든 일의 배후에는 현재 민주당 실세이며 과거 노무현 정부의 핵심이었던 삼철, 전해철, 양정철, 이호철을 비롯한 여러 인사들이 개입되어 있다는 의혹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핵심은 이호철이에요. 그래서 제가 노란색 칠했잖아요. 이호철. 왜 이호철이냐면 이호철이 부산의 친문 세력들을 관리하고 하는 저기 노무현 재단 이런 거하고 그런 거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된 사람이 이호철이에요. 그래서 이호철이 이 사건의 가장 핵심이었다고 보이고요. 그래서 이호철에서 조용한 거 아닙니까? 양정철도 마찬가지고. 유재수 씨가 2004년에 대통령 제1부속실 행정관으로 노무현 대통령 수행비서직을 수행했다는 거고요. 이때 노무현 대통령이 유재수 씨를 되게 아꼈답니다. 되게 일을 잘한대요.
음.
그래서 되게 아꼈다는 거고, 본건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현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친노 친문 인사들의 도덕성과 이미지에 큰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유재수의 비사실보다는 비사실에 대한 감찰 무마건이 더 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고요. 사실은 이거는 사실 좀 게이트예요. 사실 유재수는 게이트였다고. 게이트를 덮은 거라고 이게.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니 뭐 다 판결 나오고 다 끝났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일사부재리 원칙이니까 별도의 다른 증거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 그냥 넘어가는 거죠.
넘어간다고요?
그냥 끝났죠. 이 사람 다 조사받아갖고 형까지 다 땅땅 받았는데요. 뇌물 같은 거는 입증하기 어렵잖아요. 뇌물을 뭐 누가 저기 계좌로 쏴주는 것도 아니니까. 그 사모펀드 그 이제 대표 중에서 유재수한테 돈 준 사람이 불어야 되거든요. 그거 왜 불겠습니까? 뇌물은 양형이기 때문에 뇌물 준 놈도 범죄자고 뇌물 받은 놈도 범죄자이기 때문에 사모펀드에서 유재수한테 뇌물 준 놈이 불리가 없는 거잖아요. 못 찾아요. 끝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끝나게 만들었다고 조국이가 이렇게 중간에 감찰 무마하면서. 유재수 씨 좀 이제 경력상을 제가 쭉 말씀드리면은 2000년 7월에 재정경제부 국제금융과에 들어와서 이제 쭉 지내다가 이 라인이 그러니까 이제 관생활 할 때 중간에 이제 2008년 3월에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 산업금융과 과장 해서 뭐 이때는 MB 때고요. 그 다음에 2013년 12월, 2015년 12월에서 국무조정실 정무업무평가관리실 관리관, 그 다음에 2015년 12월에서 2017년 7월까지 금융위원회 기획조정관. 이거는 박근혜 때입니다.
아니, 그럼 이분 권력이 엄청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부터 해서 MB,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 내내 이 사람은 관직을 계속해서 하고 있었고요. 대표적인 금피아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MB 박근혜로 넘어갈 때 이제 노무현 당시에 이제 공직생활하고 뭐 이렇게 청와대 비서하고 하는 사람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갖고 이제 쫄쫄 손가락 빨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지원해 줬다는 거잖아요. 지원해 주면 지도 지원해 주겠습니까? 당연히 업자들 돈 받아서 지원해 줬겠지. 그래서 그런 끈끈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 사람이 나중에 그런 것들이 대놓고 막 뇌물죄 이런 거 막 이렇게 받고 하고 저질렀고, 그래서 그게 발각됐는데도 조국이 중간에 무마시켜줬고, 그 다음에 검찰로 들어가서도 시시시 해갖고 대충 4,700 해갖고 집행유예 받고 풀려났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기억 못 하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기억 못 하니까 다 이런 범죄가 계속해서 리바이벌 되는 거 아닙니까?
와, 내일 난리 나겠네요.
조국 신당과 임종석 출마에 강력히 반대한다는 얘기입니다. 뉴데일리 신문에 조국 신당 민주당 복수당적 보유 조작 논란에 개딸들 윤리 제소하자 이제 기사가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사람들은 진짜 정말 문제가 많은 게, 박시영 TV에 그 조국 그 나와갖고 조국 신당 창당할 때 이중당적 해도 괜찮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온라인에서 이제 그 당원들을 모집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다 민주당 당원들이 줄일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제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윈지 코리아 컨설팅을 운영하는 이제 박시영 대표가 해당 방송에서 민주당원들의 정당 중복 가입이 가능한지 문의가 많다. 원래 정당 가입은 한 정당만 가입하게 돼 있지만 이중 가입은 원칙적으로 불가하지만 단속이나 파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당 간 당원 명부를 교환하지도 않기 때문에 중복 가입을 했다고 해서 못 발견해낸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 당원이지만 조국 신당에 가입하셔도 된다. 이거 불법을 부추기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실제로 보면 여기 얘기하는 것 중에서 처벌을 받는 규정도 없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규정이 엄연히 있습니다.
어떤 처벌이 있나요?
복수당적 보유를 금한 해당 조항과 이를 위반한 경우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돼 있어요.
어,
알 거예요. 알면서 거짓말하는 거라고 이게. 당원 명부 같은 경우는 이제 검찰이나 이런 쪽에서 당원 명부를 압수수색 하려고 해도 당에서 내주지도 않거니와, 그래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긴 합니다. 그러니까 불법을 저지른다고 해도 이제 불법을 잡아낼 방법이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엄연히 대놓고 불법을 저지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정말 잘못된 거죠. 근데 그런 걸로 벌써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법학자잖아요. 조 전 장관이 박 대표의 발언에 제지를 하거나 사실관계를 정정하지 않으면서 도리어 중복가입이 신경 쓰인다거나 탈당이 신경 쓰이면 부부 중 한 분은 민주당에, 한 분은 조국신당에 나와서 하시는 것도 괜찮다. 가족끼리 나와서 가입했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도덕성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것들이. 이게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나는 착한 사람이니까 나는 선한 사람이고 정의의 편에 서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의의 편에서 불의를 응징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불법 정도는 해도 괜찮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있다고 소리를 쳐한다고 인간들이.
예. 네. 네.
제가 이제 그 연세대 경영학과 이제 전공 심리학과를 제가 부전공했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 병적인 나르시즘이라고 있어요. 이 조국이 갖고 있는 이게 전형적인 게 이게 얘가 병적인 나르시즘이에요. 김동완도 똑같아. 김동완도 병적인 나르시즘을 갖고 있다고. 요 사례는 이제 검찰에 의해서 금융사기범이 이제 붙잡힌 사건인데, 검찰과 투자자들에게 쫓기고 있는 이런 상황이 너무나 억울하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근대하는데 자신의 아버지인 기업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였고, 그로 인해서 이 나라가 오늘날의 경쟁력을 가지게 되었다면, 그렇다면 이 나라 국민들의 돈들 중 일정 부분은 나한테 지분이 있는데 그 지분을 내가 조금 끌어모았을 뿐인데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냐. 이딴 식으로 자기 합리를 한다고요, 이게. 이거는 이제 한 사례를 얘기한 거고요.
예.
이제 이지혜 전문의가 사기꾼들의 이 생각 구조가 이런 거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김동완 소장 같은 경우에 내가 우리 동학개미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주가 좀 뻥튀기 해갖고 부풀려갖고 2,400억이 좀 상장 좀 해갖고 내가 한 30몇 프로, 한 700, 800억 내가 좀 챙기면 어떠냐. 정당하다라고 생각한다고, 이게. 이런 것들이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정신구조라고요. 정신구조가 이렇다고요. 이 케이스의 진단명이 자기애성 성격장애다. 병적인 나르시즘인 자기애적 성격장애의 특징은 대인관계가 착취적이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자신에 대한 반성 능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런 병적인 나르시즘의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경우에 각종 중독, 사기, 사이비 종교 등에 잘 빠진다.
네.
그리고 또한 악성 나르시즘의 경우에 자신이 직접 사기꾼이 되거나 사이비 종교 교주가 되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이 조국이나 김동완 같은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정치인들도 이런 사람들이 많아. 내가 불의에 의해서 싸우는 이 정의의 용사이기 때문에 아니 돈 좀 받을 수 있지, 정치자금 필요하니까 돈 좀 받을 수 있지 해서 뭐 몇 억씩 받고 해갖고 집에 쌓아놓고 현금 걸렸는데도 뻔뻔하게 하는 그런 게 바로 그런 거라는 겁니다. 조국 관련해서 지금 조국의 범죄 혐의는 처음부터 딱 세 가지였어요. 기억나십니까? 예.
사모펀드랑 저는 그 입시 비리가 제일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거든요.
예. 두 가지만 다들 기억하세요.
네, 맞아요.
예.
예.
중요한 거는 세 번째예요. 유재수 감찰 무마. 지금 이게 이제 세 가지 범죄 혐의가 있었던 겁니다. 조국이. 첫 번째, 사모펀드 관련 범죄는 무죄였습니다. 무죄로 판결이 다 그렇게 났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이 사모펀드 관련된 범죄는 검찰이 잘못 찍고 있는 거다고 제가 그때부터 얘기했었고요. 그때.
네.
법적으로 잘못된 부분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오촌 그 조카한테 사기를 당한 거고요. 사기를 당한 피해자였던 거고요. 한동훈 장관이 봤을 때 처음에 이거는 권력형 비리가 포함된 사모펀드 범죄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했는데 해보니까 사실은 잘못 짚었던 거고요. 나는 처음부터 그건 알고 있었던 거고요. 그거 관련해서 제가 얘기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녀 입학 비리잖아요. 이거는 지금 이제 일단 유죄는 났는데 제가 봐서는 이거는 억울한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다 그렇게 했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조국 자녀만 그렇게 했던 게 아니고 그때는 그게 이제 관행적으로 다들 그렇게 하던 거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잡아려고 마음 먹으면 그 조국 장관 그 자녀뿐만 아니고 걸릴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중앙지검 검사하시다가 이제 변호사 한 제 선배님이 계신데 그분 만나갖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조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억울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딴 사람도 다 이제 빨간불에 다 이제 길 건넜는데 그 중에 나만 한 명 잡은 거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잡힌 거를 그럼 잡지 그러면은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지나간 사람들 어떻게 일일이 다 잡냐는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던데, 조국 옹호하시는 분들은 아니 그때 범죄 행위는 다 광범위하게 다들 많이 하던 건데 그거를 왜 조국만 딱 관련해서 한 거는 사실은 검찰 개혁을 방해하기 위한 검찰들의 술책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주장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 주장에 100번 이제 뭐랄까 논리적으로 타당한 부분이 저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그래서 좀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